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시 SNS 시정 브리핑의 조회장입니다. 요즘 낮 기온이 29도에 이를 만큼 때이른 더위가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SNS 시정 브리핑은 이 더위를 날려버릴 시원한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해수욕장 개장 소식입니다. 부산 해수욕장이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6월 1일 문을 엽니다. 해운대, 송정, 광안리, 송도 이 해수욕장 4곳이 6월 1일부터 9월 10일까지 피서객을 맞이하고요. 수온이 낮은 일광과 임랑, 또 연안 정비 공사 중인 다대포 이 세 곳은 예년과 같이 7월 1일 개장해서 8월 31일까지 운영합니다. 시에서는 해수욕장 개장을 앞두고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는데요. 화장실과 탈의실, 샤워장 같은 각종 편의시설 확충은 물론이고 바가지 요금 근절과 119 수상구조대 배치와 같은 안전대책도 꼼꼼히 챙기고 있습니다. 또 해수욕장 개장과 함께 해변을 중심으로 한 다양한 축제와 프로그램들이 펼쳐집니다. 해운대에서는 6월 1일부터 4일까지 모래축제가 열리는데요. 세계 모래 조각전과 함께 높이 10m 모래 언덕에서 보드를 탈 수 있는 샌드보드 페스티벌, 또 직접 모래 조각에 도전해 볼 수 있는 체험 행사도 진행합니다. 광안리에서는 재즈, 힙합, 또 마술 공연이 이어지고 송도에서는 비치 레슬링, 축구, 핀 수영대회가 열립니다. 이 해수욕장 이용하실 때 주의하실 점도 있는데요. 7개 해수욕장 모두 금연구역으로 올해부터는 금연 권고가 아니라 흡연하시면 바로 2만 원의 과태료를 물립니다. 또 피서객이 가장 많이 찾는 해운대에서는 스마트비치 시스템을 전면 시행해서 스마트폰으로 QR코드를 내려받은 후에 튜브와 같은 피서용품을 빌리실 수 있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해운대 해수욕장 한번 찾아가 봤는데요. 벌써부터 북적북적했습니다. 6월 1일 개장하는 해수욕장에서 때이른 더위도 좀 식히시고 다양한 행사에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늘부터 시작하는 부산국제모터쇼 소식입니다. 2012 부산국제모터쇼는 5월 25일 오늘부터 6월 3일까지 열흘간 부산 해운대 벡스코에서 열립니다. 올해 1분기 부산 지역 수입차 판매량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무려 117% 증가하면서 2010년에 모터쇼에 참여가 좀 주춤했던 수입차 업체들이 이번 모터쇼에 대거 참여합니다. 국내 완성차 업계에서도 수입차 업계에 대응해서 이번 부산국제모터쇼에서 부산 모터쇼 마케팅을 강화하고 나섰는데요. 국내 완성차 업계와 수입차 업계의 각축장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움직임에 올해 6회째를 맞는 부산국제모터쇼는 외형적인 성장이나 내용 면에서 사상 최대라고 할 수 있는데요. 6개국 96개사가 1,900여 개의 부스를 차리고 국내외 22개의 완성차 브랜드가 총 170대의 차량을 선보입니다. 이 가운데서 이번 모터쇼를 통해 처음 공개되는 프리미어 차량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요. 월드 프리미어 2대를 비롯해서 아시아 또 코리아 프리미어까지 무려 30대가량의 최초 공개 차량을 이번 모터쇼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번 모터쇼에서는 바다를 품은 녹색 자동차의 항해라는 주제에 맞게 친환경 자동차를 대거 선보입니다. 행사장에서 진행하는 또 다양한 이벤트도 풍성합니다. 매일 승용차 한 대가 경품으로 제공되고요. 튜닝 카 페스티벌, 카 오디오 페스티벌, 또 무선 모형 자동차 경주대회도 열립니다. 입장권은 옥션이나 G마켓에서 예매를 미리 하시면 편하시고요. 현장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는데 일반 7,000원, 청소년 4,000원입니다. 다음 주와 그 다음 주 계속 축제와 행사로 가득합니다. 다른 지역에 계신 분들은 날짜만 잘 선택해서 부산을 방문하신다면 부산에서 해운대 해수욕장 개장과 함께 진행되는 모래축제도 즐기시고 부산 모터쇼 관람도 하시고 6월 1일부터 3일까지 열리는 부산항 축제까지 패키지로 한꺼번에 돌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SNS 시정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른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